안녕하세요. 저는 영월로 농촌유학 온 아들 셋 엄마고요. 이곳에 온 지는 이제 구 개월 됐습니다. 저희 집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실은 사실 저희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왜냐하면 거실에서 축구를 합니다. 저희는 아들이 셋이다 보니까 축구와 배드민턴을 즐겨하고 있답니다. 거실이 너무 넓다 보니까 난방비가 되게 많이 들 수 있어요. 근데 이 벽난로 하나만 이렇게 틀어놓으면 엄청 훈훈해서 굳이 난방을 틀지 않아도 저 끝에까지 되게 따뜻하게 지낼 수 있어요. 이곳은 안방입니다. 별거 없고요. 침대랑 그냥 화장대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저 혼자 사용하고 있어요. 이곳은 저희 아이들 이 층 침대인데 사실은 위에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고, 지금은 이제 아이들이 다 같이 이렇게 옆으로 자는 걸 원해서 그냥 일 층으로 하고, 이거 컴퓨터 있고 책상 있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 아이가 주로 이제 문 잠가놓고 사용하는 <laughs> 방이기도 해요. 이곳은 손님 방이고요. 지금은 이제 다 비어있고 앰프 시설이 좀 있어서 스크린을 통해서 영화나 예능이나 가족들이랑 볼 수 있게끔. 네 번째 방인데요. 저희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짐이 많아요. 그래서 옷방입니다. 짐이랑 옷이 있습니다. 네, 따라오시면 저희 주방이에요. 짜잔! <laughs> 엄청 넓죠? 네, 가져온 거는 냉장고 두 대, 나머지는 여기 다 있는 시설들이에요. 주방이 굉장히 넓어서 아이들이랑 분리해서 놀기 너무 좋아요. 여기는 창고고요. 저희는 총 두 개의 창고가 있어요. 저희가 캠핑을 하다 보니까 캠핑 장비가 좀 많아요. 근데 여기 와서는 정말 캠핑할 일이 없더라고요. 여기 자체가 그냥 <laughs> 캠핑이라서 고기는 그냥 마당에서 구워 먹기 때문에 캠핑은 따로 하지 않아요. 저희 집은 오십 평 규모의 전원주택에서 살고 있습니다. 월세는 팔십만 원이고요. 저희가 농촌유학 지원금으로 팔십만 원을 받고 있어서 저희가 내는 비용은 영 원이고 난방비와 관리비는 자부담으로 내고 있습니다. 저희 집 앞에 들어오면 바로 왼쪽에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축구장이 있어요. 그거 보자마자 아, 딱 여기다라고 생각한 게 저희 아들 셋이 너무도 축구를 좋아하는데 그곳에서 마음껏 뛰어놀 수 있어서 가장 애정하는 공간인 것 같아요. 쿠팡이 로켓 배송은 아니지만 근데 어쩔 땐 정말 하루 만에 올 때도 있거든요. 로켓 배송이. 웬만하면 하루에서 이틀 안에 다 와요. 정말 빨리 오는 편인 것 같고요. 새벽 배송만 안 된다고 <laughs> 보시면 되고요. 음식은 이제 로켓 프레시는 안 되지만 대신에 마켓컬리나 킴스 오아시스 같은 데서는 또 집 앞까지 배송을 해줘요. 냉장식품, 냉동식품들이 바로 배송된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이들이 사실 아침만 먹고 나가서 점심과 저녁을 학교랑 지역아동센터에서 해결하고 오기 때문에 먹는 생활비가 많이 줄어들고 있고요. 그리고 이곳은 첩첩산중이라서 배달이 전혀 안 됩니다. <laughs> 배달 음식을 아이들이 이용할 수 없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외식비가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아이들이 어 여기는 편의점도 없어, 가게도 없어, 가게 가면 자기들이 마음에 들어하는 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줘도 사실은 엄마 가져 <laughs> 돈을 안 받아요. 왜냐면 쓸 데가 없거든요. 여기서는 편의점들이 없으니까. 그런 음식들을 조금 멀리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아이들한테는 좋았던 것 같고, 저희 난방비 같은 경우는 이제 겨울엔 좀 많이 나오고요. 서울과 다르게 도시가스가 엘피지인데 그게 이제 비용이 엄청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한 세 배 정도 차이 난다고. 많이 나올 때는 관리비랑 해서 한 달에 사십만 원 정도. 근데 저희 규모가 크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작은 집들은 이제 좀 작게 나오는 편이겠죠. 영월 시내 가격이 정말 싸요. 칠천 원밖에 안 해요. 아이들이 육천 원인가 그렇고. 그래서 저희는 최신작 나오면은 영월 시네마 가서 <laughs> 직접 봐요. 서울에서 보려면 돈이 너무 아깝더라고요. 두 배 이상 차이 나니까. 그래서 굳이 거기서 볼 필요 없이 여기서 보는 게 사람도 많이 없고 더 쾌적하고 좋더라고요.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이들은 아침 먹고 여덟 시 반에 스쿨버스를 타고 학교로 가서 학교에서 점심 먹고 하교를 네 시에 합니다. 바로 학교 앞에 있는 지역아동센터로 가요. 초등학교 스케줄이고요. 지역아동센터에서 이제 프로그램 하나 하고 간식 먹고 저녁까지 먹고 오면 다섯 시 반쯤 끝나고, 집에 와서는 주로 숙제, 문제집 한두 장 풀고 자기들끼리 좀 뛰어놀다가 샤워하고 자고, 요게 일상입니다. <laughs> 집에 와서는 티비 볼 시간도 없어요, 사실은. 도시에서는 사실 학교가 너무 일찍 끝나요. 초등학교 기준으로 돌봄 교실이 아, 저학년에만 해당되고 일찍 끝나기 때문에 계속 학원을 배회하는 거죠. 근데 여기 와서 승마 체험을 하게 되고 드론도 직접 만져보고 드론 축구도 배우고, 그런 것들이 그전 생활이랑은 너무 다르고 굳이 학원에 가지 않아도 이곳에서 다양한 이제 사교육을 경험하기 때문에 사교육비도 절감이 되고, 아이들이 학교 끝나고 그 남은 시간에 뭘 해야 되지 배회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하교하는 시간에 맞춰서 제 시간이 이제 끝났다면 지금은 집에 오는 시간이 다섯 시 반, 여섯 시 사이니까 제가 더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저는 매일매일 바쁘게 생활하고 있는데요. 정말 영월이 좋은 거는 문화도시라는 거. 제가 마음만 먹으면 어느 곳에든지 가서 배울 수 있는 곳이 되게 널려 있어요. 커피 핸드드립 수업도 배웠고, 학부모회에서는 된장 만들기도 하고, 문화시설 그런 데 가서 막걸리 만들기도 하고, 그런 프로그램들을 매일매일 하다 보니까 저도 쉴 새 없이 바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어릴 때 농촌에서 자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정서적인 부분들이 돌이켜봤을 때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이런 경험들이 있다면 살면서 되게 힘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애들이 날씨가 좋으면 이 옆에 개울가에서 다슬기도 잡고 통발 만들어서 물고기도 엄청 잡아와요. 검색해서 이 물고기 이름도 알아내고 하더라고요. 이런 거를 어른들이 던져주지 않거든요. 근데 스스로 그것들을 발견해 나가고 해결해 가잖아요. 그러면서 정말 창의력이 발달한다고 생각해요. 일 년 농사를 체험하는 게 제일 놀랍고 신기한 프로그램이었어요. 벼를 파종해보고 모내기를 해보고 수확을 해보고 그 수확한 쌀로 가래떡데이에 만들어서 나눠주시고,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서 쌀의 소중함도 알게 되고 농부의 마음도 알게 되고, 그런 것들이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마을 주민이 자기의 농장을 빌려주신 거였거든요. 모내기는 이렇게 하는 거야, 수확은 이렇게 하는 거야 다 알려주시기 때문에 정말 마을과 아이들과 하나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 집 케이스를 빌어서 말씀드리면 이곳에 오는 게 돈을 가장 절약하고 아이들은 더 풍성한 교육을 받을 수 있고 그런 생활을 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전에 살던 집을 월세로 주고 왔어요. 그러다 보니 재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좀 생겼고 여기서 또 살다 보니까 생활비는 전에보다 줄어들었어요. 학교에서 이제 해주는 것들로 인해서 사교육비도 많이 절감이 돼서 그런 게 고민이시면 오셔도 충분히 된다, 가능하다. 그리고 이왕이면 주거를 선택할 때 난방 관련된 것들은 좀 꼼꼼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시골들은 냉난방 시설이 비용들이 좀 많이 드는 데가 있어요. 잘 알아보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주거가 하나만 있는 지역보다는 여러 군데가 있는 지역을 선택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무도 모르는 데 와서 이제 조금 외로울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 옆집 사람들과 이렇게 같이 교류하다 보면 아이들도 그렇고 엄마들도 그렇고 서로 더 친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야 내가 사실은 갑자기 일이 생겼을 때 육아 품앗이도 할 수 있거든요. 그런 장점들도 있으니까 그렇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